어, 이게 Charge Conservation Law를 의미한다는 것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다시 이야기를 해볼게요. 예, 만약 Charge Conservation Law가 없다면은 여기에서 influx와 outflux 양이 정확히 같다 하더라도 디티디큐가 영이 아닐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여기서 갑자기 charge가 뿅뿅뿅뿅 하고 생겨나가고 있다면은 influx랑 outflux 양이 정확히 같다 하더라도 어, 여기에서의 어, 이, 이 surface에서 둘러싸여진 어, charge의 양이 증가하거나 감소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어, charge의 총량은, charge의 양은 갑자기 charge가 갑자기 뿅 하고 생겨나거나 뿅 하고 없어지지 않는다라는 게 charge conservation law이고 charge conservation law가 성립할 때 우리가 이런 수식을 쓸 수 있습니다. Charge conservation law가 성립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수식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수식이 이야기하는 바가 뭐죠? 어, divergence of J가 영이 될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Divergence of J는 일반적으로 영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Divergence of J가 positive가 된다는 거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어요. Divergence of J가 positive가 된다는 거는 net outflux가 더 많다는 거고 그 일은 여기에서의 charge density가 감소하면 돼요. 그죠? Divergence of J가 영이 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식에 문제가 발생했어요. 이 수식에 따르면은 curl of H의 divergence는 늘 영이니까 divergence of J도 무조건 늘 영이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게 지금 charge conservation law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Divergence of J는 영이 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Divergence J는 일반적으로 영이 아니다. 그래서 그래서 contradiction이에요. 모순입니다. Contradiction. 우리가 모순에 빠졌어요. 이 모순을 해결해야 됩니다. 오리지널 Ampere law에 따르면은 오리지널 Ampere law에 따르면은 divergence of J는 늘 제로여야 되는데 divergence of J가 늘 제로이지 않다라는 모순에 빠졌어요. 그래서 how can we modify this? How can we modify this? 이거가 오늘 저희가 어, 대답해야 될 질문입니다. 자, 이거 어떻게 수정할까요? 우리가 지금 뭘 알았냐면은 divergence of curl of H는 무조건 영이에요. 예, 무조건 영입니다. 왜냐면은 어떤 vector field건 curl을 취하고 divergence 취하면 영이니까 무조건 영이에요. 또, 또 뭐도 늘 영이냐면은 divergence of J 플러스 디티디 rho V도 얘도 늘 영이에요.
Charge conservation law에 따라서 얘도 늘 영이에요. 늘 영입니다. 늘 영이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등호를 이렇게 세 개로 써볼게요. 자, 그리고 우리가 뭐도 아냐면은 어, 얘가 가우스 법칙에 따라서 divergence of J죠. Divergence of J니까 우리가 얘를 divergence of J 더하기 dt dt로 쓸 수 있죠. 얘가 늘 영이에요. 얘가 늘 영이에요. 어, 따라서 우리가 얘랑 얘랑도 얘도 늘 영이고 얘도 늘 영이에요. 얘의 divergence도 늘 영이고 얘의 divergence도 늘 영이니까 따라서 우리가 divergence of H는 아, curl of H는 J 더하기 dt dt다 이렇게 쓰려고 해요. 그리고 이거가 어, 맥스웰이 어, modify한 암페어 법칙입니다. 이걸 우리가 modified modified 암페어 법칙이라고 부를게요. 누구한테 누가 이거를 modify 했냐? 바로 맥스웰이 이거를 modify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modified Ampere's law라고 일반적으로 부르고 그, 그 수정은 누가 했냐? 맥스웰이 했어요. 여기까지 했어요. 했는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한 거에서 조금 이상한 거 못 느꼈나요? 못 느꼈나요? 제가 지금 divergence of curl of H도 늘 영이고 divergence of J 플러스 dt dt도 늘 영이니까 지금 divergence of H는 J 플러스 요거라고 했어요. 자, 여기 여기 이거가 지금 사실 맞는 얘기인가요? 사실 맞지 않아요. 제가 약간 논리적인 비약을 했습니다. 제가 한 거는 divergence of curl이 늘 영이고 얘도 영이고 어, 두 번째 것도 늘 영이니까 제이디디가 늘 영이니까 따라서 어, 요거랑 요거가 같다고 했지만 사실 거기 그 논리적인 비약이 있죠. 얘가 이야기하는 거는 divergence of curl of H 빼기 J 빼기 dt dt가 영이라는 거예요. 이게 늘 영이라는 거예요. 이게 늘 영이라고 해서 이 안에 것까지 영이라고 할 수 있나요? 안에 것까지 영이라고 일반적으로 할 수 없죠. 어, 일반적으로 할 수 없어요. 어떠한 vector field가 divergence가 영이라고 해서 그 vector field가 영이 될 필요가 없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실험적으로 볼 때 어, 사실 그래서 이렇게 derive 하는 거가 사실 잘못됐어요. 이렇게 derive 하면은 어, 많이 이렇게 derive 하고서 뭐 누군가에게 그 뭐 어디에 네이처나 뭐 사이언스에 제출했어요. 그러면 에디터가 너 여기서 논리적인 비약이 있다. 이게 틀렸다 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논리적인 비약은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거를 이런 식으로 프로포즈를 한 다음에 프로포즈를 한 다음에 이거를 실험적으로 우리가 봤더니 정말로 이게 성립하는 거예요. 원래 얘를 이렇게 성립할 수 없는데, 성립한다고 우리가 반드시 성립해야 된다고 이야기할 수 없는데, 이렇게 수정을 해놓고 나서 보니까 실험적으로 봐도 이게 맞는 거예요. 맞으니까 우리가 어, 어, 그 이거가 논리적으로 이렇게 deduce 된 거가 아니라 experimentally valid 하다는 게 증명됐어요. Experimentally, experimentally valid 하고 at least 어, logically error free예요. 방금 암페어 법칙은 logically 문제가 있었죠. Logical 문제가 있었는데 얘는 지금 여기서 여기 그 derivation은 약간 점, 그 논리의 비약은 있었지만 얘 자체가 다른 것과 어떤 논리적으로 어, contradiction은 없어요. Contradiction 없어요. Contradiction 없고 얘가 실험적으로 valid하다는 게 증명이 돼서 어, 아, 문제는 없습니다. 이게 그리고 암페어가 암페어 법칙, 수정된 암페어 법칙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고 보니까 어, curl of H가 의미하는 바는 이제 H의 rotational source가 원래 conduction current만 우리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얘는 conduction current, 실제로 전자의 움직임으로 이루어지는 conduction current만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conduction current처럼 똑같은 effect를 만들어내는 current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죠? 똑같이 magnetic field를 만들어내는 current가 바로 이 이걸 이 또 다른 종류의 current다라고 해서 얘를 또 current라고 불러요. Current라고 부르는데 뭐라고 부르냐면 displacement current라고 불러요. Displacement current. 얘는 실제적으로 전자가 움직이는 건 아니야. 전자가 J처럼 A에서 B로 이렇게 움직임이 있는 건 아닌데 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자의 움직임은 없더라도 magnetic field를 마치 전자가 움직이는 것처럼 만들어낸다라고 해서 displacement라고 current라고 부르고 우리가 제이디라고 표기를 하기도 합니다. 실제적으로 electron의 움직임이 있는 건 아니지만 electron의 움직임이 마치 있는 것처럼 magnetic field를 만들어낸다는 측면에서 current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Current라는 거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간 좀 그 고정관념을 깨야 될 게 current는 늘 electron의 movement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Current가 magnetic field를 만들어내는 게 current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은 conduction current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electro, electron의 변화, electric field의 변화도 마치 어, 실제 conduction current처럼 magnetic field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얘도 current로 볼 수 있다라는 거. current의 정의를 좀 확장하자면 current의 정의를 단순한 electron의 movement가 아니라 magnetic field를 발생시키는 걸 current라고 한다면 얘도 current라고 부를 수 있겠죠. 여기 displacement current라고 부릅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displacement current density예요. 단위가 얘도 current density였잖아요. density였으니까 단위를 맞추기 위해서 displacement current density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자, 이거가 우리가 어, 암페어 법칙이 어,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수정을 해 줘야 되냐? 여기에 그냥 J만 있는 것이 아니라 디티디디도 같이 더해져 있으면은 이 모순이 해결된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자, 이거를 우리가 또 다른 관점에서도 볼 수 있어요. 어, 이 모순을 어, another perspective to see the contradiction. 우리 모순을 방금 거에서는 굉장히 수학적인 접근 방법에서 이 암페어 법칙에 모순이 있다라고 했는데 수학적인 관점에서 말고 좀 더 물리적인 관점에서 한번 보도록 하죠. 얘도 결국엔 수학에 의존을 할 건데 그래도 뭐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볼게요. 어, 이 capacitor가 있고 capacitor가 있고 여기에 이제 전류가 흐르고 있어요. 전류가 우리가 여기에 어떤 어, 어떤 전압원에 어떤 어, 그 전압원에 연결해 가지고 current가 이렇게 쭉 흐른다고 합시다. 그때 뭐 예를 들어서 어, 이걸 이걸 전압원이라 그러지 말고 그냥 전류원이라고 할게요. 일정한 전류가 흐르도록 하는 전류원이라고 한다면은 그러면은 여기 capacitor가 원래는 charge된 voltage가 영일 텐데 current가 계속해서 쌓이니까 여기가 점점 더 여기에 charge가 쌓여서 점점 더 voltage가 오를 거예요. Voltage가 올라갈 거예요. 여기서 보면은 시간에 따라서 여기에 어, voltage가 어떻게 변화하나를 보면은 이렇게 linear하게 증가하겠죠. 얼마나 가파르게 올라갈까요? 어, 디티디브이가 곱하기 C가 current니까 얘의 이 slope는 I 나누기 C의 slope로 올라갈 겁니다. 그렇죠? 전류가 많이 흐르면 많이 흐를수록 가파르게 올라가고 얘 capacitance가 작으면 작을수록 또 가파르게 올라갈 거예요. 자, 이 상황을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생각해 보면은 여기서 음, 이런 얘를 둘러싸는 어떤 route를 생각해 볼게요. Route를 L 둘러싸는 route를 생각하면은 이 current 전선을 와이어를 둘러싸는 current 그 route를 생각하는 거예요. Current를 둘러싸는 둘러싸는 적분 route를 생각하면은 적분 route를 따라서 우리가 어, 어, magnetic field를 우리가 적분한다 합시다. Magnetic field를 적분해요. 적분 route를 따라서 magnetic field를 적분한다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어, 스톡 정리에 따라서 얘를 우리가 여기 지금 이, 이 적분 route에 의해서 바로 둘러싸여진 면 에스원을 따라서 어, 에스원을 통과하는 어, 얘는 우리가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냐면은 에스원을 통과하는 curl of B의 적분으로 면적분으로 할 수 있겠죠. 이게 스톡 정리에 따라서 그런 거죠. 스톡 정리에 따라서. 스톡 정리에 따라서 우리가 magnetic field를 이 L을 따라서 적분하건 아니면은 magnetic field의 curl을 magnetic field의 curl 값을 어, 이 면을 면 이 L에 딱 의해서 둘러싸여진 L에 의해서 둘러싸여진 면 위에서 적분하건 같다는 게 어, 스톡 정리죠. 그죠? 아, 근데 스톡 정리가 이야기하는 거는 어, 좀 더 general해요. 어, 스톡 정리가 이야기하는 거는 이 S 이, 이 route에 의해서 둘러싸여진 면을 선택할 때 꼭 이 route와 평행한 면, 이 에스원처럼 평행한 면뿐만 아니라 어, 이런 식으로 희한하게 생긴 면을 따라서 적분을 하더라도 항상 성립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무슨 말이냐면은 얘를 에스원을 따라서 curl of B를 적분하건 에스투를 따라서 curl of B를 면적분을 하건 같아야 돼요. 스톡 정리가 이야기하는 건 그거예요. 스톡 정리가 이야기할 때 이 L에 의해서 둘러싸여진 면은 아무거나 상관없이 성립해야 되거든요. 지금 에스원이 분명히 L에 의해서 둘러싸여진 면이죠. 그런데 에스원이 아니라 이 에스투와 같은 면을 생각해 보세요. 이게 지금 에스투가 어떤 면인지 여러분 상상이 되나요? 마치 항아리에 항아리 입구가 여기 있고 항아리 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항아리 면. 그 항아리 면을 따라서 curl of B를 면적분 하더라도 그거는 항아리의 그 입구 그 선을 따라서 magnetic field를 적분한 것과 같아야 된다 라는 게 스톡 정리예요. 에스원, 에스투, 에스원을 선택하건 에스투를 선택하건 항상 같아야 돼요. 자, 그런데 자, 이제 에스원을 선택했을 때 그 결과를 봅시다. 에스원을 선택했을 때 결과를 보면은 우리가 만일 기존의 기존의 이제 암페어 법칙에 따르면은 얘는 뮤 J란 말이에요. 뮤 J였죠. 이게 수정하기 전에 암페어 법칙이죠. 그 수정하기 전 암페어 법칙에 따르면은 얘는 에스원을 따라서 mu J를 디에스를 하는 거니까, 자, 에스원을 따라서 에스원을 통과하고 있는 current의 양이 되죠. 에스원을 따라서 에스원을 통과하고 있는 current 양은 뭔가요? 얘는 뮤 I죠. 그죠? 왜냐면 여기에 지금 I가 통과하고 있잖아요. 통과하고 있으니까 뮤 제로 곱하기 I가 되겠죠. 그거가 이 에스원을 통과하고 있는 어, curl of B의 값이에요. 그죠? 에스원을 따라서 curl of B를 적분하면, 면적분하면 요거가 돼야 됩니다. 반면에 에스투를 따라서 적분해 보죠. 에스투를 따라서 적분하면은 에스투를 따라서 curl of B를 적분하면 얘가 우리가 modify 하기 전이면은 얘가 지금 mu J의 디에스가 또 돼야 되잖아요. 디에스가 돼야 되는데 어, J가 지금 J는 conduction current란 말이죠. conduction current라는 얘기는 이 에스투를 통과하고 있는 electron의 개수를 묻는 거예요. 그죠? Electron의 개수를 묻는 건데 얼마나 통과하고 있나요? 에스투를 따라서 에스투를 넘어가고 있는 charge의 양이 얼마예요? 얘는 영입니다. 영이에요. 그죠? 왜냐면은 지금 에스원은 에스원을 통과하는 electron이 정말로 있잖아요. charge가 진짜 있는데 에스투는 에스투를 통과하고 있는 charge는 영이에요. 지금 이 여기에서 계속 charge가 여기에 쌓이고만 있지 얘가 지금 charge가 capacitor를 지나서 통과해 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지금 통과해 가고 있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얘를 통과하는 electron이 없는 것처럼 얘를 통과하는 electron도 없어요. charge가 영이에요. 따라서 지금 모순이 생겼습니다. 에스원을 따라서 통과하는 curl of B는 여기서는 영이 아닌데 에스투를 통과하는 curl of B는 영이에요. 따라서 지금 여기 얘와 얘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모순이 모순을 여기서 또 발견할 수 있습니다. Contradiction이. 자, 이 모순이 우리가 어, 맥스웰이 수정한 암페어 법칙을 따르면은 어, 없어질 수 있어요. 자, 이거가 unmodified, 수정되지 않은 암페어 법칙이고 만일 modified 암페어 법칙을 따르면은 암페어 법칙을 따르면, 자, 그러면은 curl of B는 mu J뿐만 아니라 어, mu 제로 어, dt dt가 있는 거죠. 자, 이거를 우리가 mu를 없애기 위해서 h를 h로 씁시다. h. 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게 modified 암페어 법칙이죠. 자, 여기에서 이거에 따라서 우리가 적분을 해보면은, 자, 다시 똑같이 이걸 갖고 와보죠. 갖고 와서 뭐가 수정돼야 되는지를 제가 보여줄게요. 자, 여기서 H를 어, B라고 해도 상관없는데 mu가 계속 있으니까 번거로우니까 이걸 H로 바꿀게요. H H. 자, 아까 면을 따라서 에스원을 따라서 curl of H를 적분하건 에스투를 따라서 curl of H를 적분하건 같다고 나와야 돼요. 근데 에스원을 따라서 curl of H를 적분하면은 얘는 이제 modified 암페어 법칙에 따라서 얘는 어, J 더하기 디티디디죠. 디티디디죠. 인데 이 중에서 무엇이 영이 아닌가요? 에스원 상에서 에스원 상에서 J, J 플러스 디티디디 중에 무엇이 영이 아닌가요? 지금 여, 여기에서 어, 지금 current는 분명히 있죠. 디티디디는 어, D는 이 주변에 electric field가 있나요? 지금 electric field가 electric field가 이 capacitor랑 충분히 멀다고 하면은 여기서 electric field가 거의 없겠죠. Electric field가 이런 식으로 저기 charge가 쌓이면은 charge가 쌓이면은 electron 그 electric field가 여기에서 여기서 이렇게 electric field가 생길 거예요. 하지만 얘가 이 route가 이 capacitor 위치로부터 충분히 멀다라고 하면은 여기서의 electric field 값은 거의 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따라서 얘는 영이에요. 얘는 영이에요. 나타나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J만 영이 아닌 채로 있을 거예요. J를 다시 또 면적분 하니까 얘는 그냥 뮤 제로 H가 되는 거예요. mu I가 되겠죠. 자, 이게 좌변이에요. 이게, 이게 에스원을 따라서 적분했을 때 값이에요. 반면에 요건 어떨까요? 에스투를 따라서 면적분을 하면은 에스투를 따라서 면적분하면은 지금 electric field가 이, 이 capacitor가 꽤나 넓다고 가정하면은 이 capacitor 사이에서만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은 이 capacitor의 이 가장자리에도 이런 fringing field가 있을 텐데 얘는 무시하고 얘는 무시하고 이 가장자리에서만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근사 치자면. 자, 그러면은 얘도 역시 그, 그 암페어 법칙에 따라서, modified 암페어 법칙에 따라서 J 더하기 디티 디디인데 지금 J는 뭐라고 했죠? 이 에스투 상에서 에스투 상에서 에스투를 통과하는 electron은 하나도 없다 그랬죠. 그래서 이번엔 얘가 영이죠. 얘가 영이고 디티 디디가 더 이상 영이 아닐 거예요. 여기서는 어, 적분되는 실제로 적분되는 놈이 어, 요 놈이 적분이 되겠죠. 디티 디디가 적분이 될 거예요. 근데 얘가 그럼 이제는 더 이상 영이 아니라 무엇이 될 거냐? 얘는 D는 엡실론 곱하기 electric field잖아요. Electric field죠. 얘의 어, 디에스예요. 면적분이에요. 근데 이 capacitor가 굉장히 크다라고 하면은 크다라고 하면은 이 capacitor 내부에서 electron이 거의 electric field가 거의 일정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리고 그 electric field의 값은 뭐가 될 거냐면은 electric field의 값은 electric field의 값은 여기 electric field의 값은 그 크기는 그 크기만 따지자면은 V 나누기 D가 될 거예요. 그죠? 여기 지금 전압이 V만큼 형성됐다. 플러스 마이너스 V만큼 형성됐다 그러면은 얘 사이 간격이 D라고 하면은 이 내부에서 electric field가 거의 일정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 그냥 V 나누기 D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 capacitor 내부에서 전부 다 electron이 electric field가 일정하니까 얘는 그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거냐면 엡실론 디티디 이 곱하기 어, 얘 면적 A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얘 면적을 A라고 합시다. 그냥 면적이 되겠죠. 이 적분이 면적분이 그냥 electric field의 크기 곱하기 얘 면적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그리고 또 V는 엡실론은 electric field는 V 나누기 D니까 D T D 예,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써놓고 봤어요. 써놓고 보니까 아, 엡실론 제로 D A 나오고 D T D V가 된 거죠. 그죠? 근데 어, 요거가 뭐죠? 요거가 이제 C죠. Capacitor의 capacitance잖아요. Capacitance이고 C 곱하기 V가 Q니까, 그죠? 어, voltage 전압 곱하기 capacitance가 Q죠. 얘는 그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 디티디큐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디티디큐. Q는 이제 이 capacitor에 저장된 어, charge의 양이에요. 다시 말하면 이 capacitor에 저장된 charge의 시간 변화율이라는 거예요. 이 시간 변화율이 뭐죠? 얘가 여기에 charge된 전하가 시간에 따라서 얼마나 많이 증가하고 있냐는 건데 얘가 바로 I죠. Current죠. 따라서 어, 이 등호가 이제 성립하는 것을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까 저희가 그 modi 암페어 법칙을 modify 하기 전에 있었던 이 contradiction이 우리가 암페어 법칙을 수정하고 나서 봤더니 어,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맥스웰이 modify 함으로 인해서 어, 원래 그 암페어 법칙 갖고 있던 모순이 사라지는 것을 시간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시간 그 컨디션의 시간 변화가 있을 때 기존의 암페어 법칙이 갖고 있던 모순이 없어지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